네, 쉐보레 트랙스는 인수형 렌트의 효율이 매우 높은 차종 중의 하나로서 신차 할부 구매 못지않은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 오늘은 트랙스 할부와 렌트의 견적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수형 장기 렌트를 이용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예, 바로 다양한 사업자 혜택을 예, 제공받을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예, 뿐만 아니라 합리적인 견적으로 만기 인수까지 가능한 만큼 예, 사업자분들 사이에서 예, 가장 큰 인기를 보유하고 있기도 합니다. 예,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트랙스 장기 렌트와 신차 할부의 견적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트랙스 기본 트림의 신차 장기 렌트 견적인데요. 예, 초기 비용이 전혀 없는 무보증 기준의 견적입니다. 예, 장기 렌트의 총 지출 비용은 위의 계산식을 토대로 하여서 예, 정확하게 계산이 가능하겠으며, 예, 계약기간 오 년 동안 총 삼천이백팔십만 원의 지출 비용이 발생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예, 다음은 트랙스 기본 트림의 신차 할부 견적인데요. 예, 마찬가지로 초기 비용이 없는 무보증 기준의 견적입니다. 네, 신차 할부의 총 지출 비용은 위의 계산식을 토대로 하여서 정확하게 계산이 가능하겠으며, 예, 할부 기간 오 년 동안 총 삼천이백팔십삼만 원의 지출 비용이 발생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렌트와 할부의 지출 비용을 하나의 표로 비교해 본 결과 오 년 동안의 총 지출 비용은 사실상 동일하였는데요. 네, 다만 신차 할부 구매 시에 이자와 보험료 항목의 경우에는 고객의 신용 및 운전 경력에 따라서 변수로 작용이 될 수 있는 만큼 이와 같은 변수에 대해서도 충분히 고려해 주시고 최종적인 신차 구매 방법을 선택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쉐보레 트랙스 모델은 총 일곱 가지의 컬러 중에서 선택을 하는 것이 가능한데요. 그중 옐로우와 블루 컬러는 상위 트림 전용 컬러로 분류가 되고 있다는 점도 유의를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쉐보레 트랙스는 계약 후 생산이 완료되기까지 무려 이십사 개월에 달하는 오랜 납기가 소요가 되고 있는데요. 따라서 차량의 이용이 조속히 필요한 분들께서는 신차 장기렌트 전용의 즉시 출고 특판 프로모션을 적극 활용해 주시기를 바라겠으며, 해당 프로모션을 활용하게 될 경우에 계약 후 십 일 이내에도 차량의 출고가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관련해서 궁금한 점 언제든 부담 없이 문의합니다. 최로 팀장이었습니다.